안녕하세요. 다양한 연령을 아우르는 우리들의 공감수다. 공감수다의 공감지기 아이짱맘입니다. 길고 긴 겨울을 지나 봄을 맞이하는 따뜻한 햇살이 기분 좋은 요즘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달래보고자 난 네가 참 좋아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실 두 분의 패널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교회 오빠빠, <laughs> 아빠 오빠, 아, 교빠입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No Problem 노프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오늘은 난 네가 참 좋아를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이 참 좋다, 혹은 반대로 어, 이런 분, 혹은 이런 상황이 좀 불편했던 일들이 있을까요? 네, 누가,
그렇죠.
음,
예.
뭐, 교빠님?
아니요.
노프로브님?
저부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아, 네, 그래, 네.
네. 어, 저는 좀 이런 분들을 보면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차분하게, 그러니까 제가 어떠한 말을 <laughs> 해도 다 받아줄 것 같은 그런 푸근한 인상을 가지신 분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음, 나
그래서
어.
같은, 음, <laughs>
아, 그, 그- 그렇죠.
<laughs> 푸근한 인사.
그래서 뭐 아이짱맘님이나 아니면 우리 교빠님 같이 약간
음,
아우, 칭찬의 말씀
<laughs>
좀 주변, 아, 좀
감사합니다.
음,
편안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상을 가지신 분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반대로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되게 저의 첫인상을 되게 좀 차갑게 보시는 분들이
네.
어, 그래요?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 <laughs> 웃음도 많고 좀 약간 그런데 저를 좀 첫인상을 좀 강하게 보시거나 혹은 좀 차갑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오히려 반대로 좀 첫인상이 참 좋아 보이시고 그리고 이 말투도 되게 뭐랄까 이게 저는 좀 약간 저하고 반대인 좀 차분히 아이짱맘님 같은
어, 음, 어, 음, 어,
아, 오늘 또 두
그런
차분하죠.
번째, 진짜. 아,
그런
차분하죠.
감사합니다.
엄청 차분하죠.
말투, 예, 그런
네,
아니요, 또 있어요.
말투를 가지신 분들이 되게 처음에는 잘 모르는 분들 같은 경우도 그런 인상이나 그런 어투를,
음,
아.
말투를 쓰시는 분들이 되게 좀 전 좋더라고요.
전 노프로브님 차갑게 보는 것보다는 약간 좀 지식인
예.
음.
다르게 봤는데, 아, 그렇게 보신 분들이
저는
아, 진짜요?
있군요.
<laughs>
네.
저는 이, 이 동네 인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처음 첫인상이 그랬습니다.
<laughs>
이분은 큰일을 하시겠다.
아, 좋게.
네, 왕이 될 상인가.
아,
아, 그래요.
네,
아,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 참.
어쨌든 지나고, 네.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네.
네.
교빠님은.
아, 저는 이제 뭐 보면 음, 첫인상이 저는 좀 되게 첫인상을 보면서 사람을 좀 많이 판단하는 어, 쪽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처음 딱 봤을 때 아, 어떤 사람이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이제 판단이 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laughs> 사람을
네.
어, 약간 그래도, 어, 네.
알아갈수록 더 깊이 알아가는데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을 아마 음, 길게 또 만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아마 첫인상을 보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죠. 어, 맞아요.
음,
사람들은 첫인상, 첫 느낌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느낌으로 다가오는 부, 그 부분들이.
그렇죠. 네.
어, 저도 첫인상 뭐 안 볼 수는 없는데, 어, 첫인상 뒤에 이제 나누다 보면 말하는 부분이 좀 긍정적인 말을 쓰는 분들, 어, 조금 배려하는 모습들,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을 좀 보는 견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좀 진짜 <laughs> 잘 들어줘.
예, 실제 경험해 보면서 경험해 본 사람을 알아가는 거죠. 네.
그쵸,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들이 어, 이, 있, 있었고 또 이제 어, 조금 불편했다라는 그런 느낌 같은 경우에는 좀 어, 그 어, 공감 없는 얘기야.
음,
뭐 그리고 <laughs> 잘 들어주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받는 사람들. 어,
음.
음,
조금 불편, 살짝 불편하지 않, 그 저만 느끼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들 좀 느끼는데, 예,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어, 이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있는지 안 듣고 있는지 어, 이 사람이 나에 대해 호감을 느끼고 있는지 어, 막
예, 네. 그렇죠. 나만 느끼는, 어,
음.
어떤 거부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뭐 그렇죠.
네.
네.
어, 네.
저도 지금 그 저희 사회 보신 아이짱맘님 말에 조금 동감을 하는 게요.
음,
어, 약간 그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보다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때로는 이제 사람인지라 저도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음,
부정적인 생각을 가졌을 때 이제 함께 이제 공감하고 싶은 마음에 그러니까 왜 상대편에도 이게 맞지 않아 하고 이제 이야기할 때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랬을 때 이제 함께 뭐 공감해주면서 아, 그래 그건 좀 아니지 않아 이렇게 얘기할 때도 물론 좋기도 하지만
네.
음,
때로는 아 그래도 좀 더 저 뭐 좀 저의 마음을 좀 전환시켜 주실 수 있는 분들 이야기를 하면서 공감도 해주시지만 또 그거에 반대로 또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주시는 분들도 되게 저는 고마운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서 반대로 좀
어,
맞아요. 음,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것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고 긍정적인 사고로 인해서 좋은 말을 해주시는 분들도 좋지
음.
카.
아, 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봅니다.
이게 이
어렵긴 해요.
네.
음, 아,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뭐 부처님, 예수님, 뭐 알라 뭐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아, 그쵸.
그, 그, 근데
어, 근데
네네.
여기, 어,
네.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사람들이 어, 긍정적인 이야기들로 하나가 되기보다는 부정적인 이야기들로 하나 되는 경우가 참
예. 네.
맞아요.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뒷, 뒷얘기 할 때.
특히 우리 에, 뒷얘기, 뒷담화를 깔 때 그런 경우 많죠.
<laughs> 어, 그렇죠.
그걸로 하나 되고 또 친해지는 사람도 있어요.
예. 맞아요. 그 서로
맞아요.
<laughs> 네,
어 근데 이제 아까 뭐 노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긍정적인 그 부분에 대해서 야 그건 아니잖아 하는 사람보다 어 그것도 좀 일리는 있는데 어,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그
그렇죠. 어,
그렇죠.
말투, 말,
맞아요.
어.
제가 말씀드린 게 그 부분인 거예요.
어, 그, 어, 네, 그,
그러니까 뭐,
이 약간 좀
그래서
응.
근데 이 긍정적인 표현을 예, 긍정적인 표현을 많이 쓰는 거는 업무적일 때 많이 쓰죠.
그 잘못 얘기했다. <laughs> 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네, 되게 업무적이고
음,
예.
사무적인 표현들이 긍정적인 표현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음,
네.
그런 감정들을 토닥여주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조금 힐링되고 힘도 되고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하고 똑같은 공감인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
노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일 관계에 대해서 또 있잖아요.
되게 부정적인 것.
만나는 사람들.
네,
그렇죠.
그런 사람들 중에서는 또 어떤 사람들이 조금 불편하다 이런 건 있는데 저도 좀 저는 좀 책임감 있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에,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렇죠.
예.
그럼요.
그래서 일 중심, 사람 중심 이런 부분들이 또 있잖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예.
네, 어, 네네네네네.
제가 먼저 말씀드릴까요? 네. 저는 그 예전에 있었던 경험을 조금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회사를 다녔을 때 저도 이제 여자지만 그때 같이 일하셨던 동료 여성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분은 어, 남자 직원분들한테 인기가 되게
네네. 음, 음.
어, 어,
많으셨어요.
아, 좀 부러워요.
음, 그러니까 아, 근데 뭐 저는 그닥 부럽지는 않았으나 어쨌든 그랬는데 그 남자분 남자 사원들한테 인기가 많았는데
저도 그런 사람들. <laughs> 아, 그래도.
어,
조금 저는 그 같은 동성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친하고 싶지는 않았었어요.
음,
왜냐면
어,
음, 음, 음.
본인의 일들을 자꾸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어,
아,
얹이는 남자
그렇죠.
아,
직원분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얹이고 뭐 무슨 그러니까 모든 항상 사유는 있어요.
음,
뭐 아
어,
네네.
제가 뭐 몸이 안 좋아서 또는
어,
어,
뭐 하여튼 그 아 예,
칼퇴근하고, 어,
어, 어,
그런 게 조금 좀 이거는 아니지 않나. 약간 그리고 하다못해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들자면
음,
음, 네.
회식 시간이었어요. 회식을 끝났는데 어 옷을 되게 좀 부족하게 입으셨어요.
음, 어, 더우셨나 보다.
아,
예.
옷을 되게 많이 부족하게 입으셨는데
좀 여름이면 가끔, 네, 자주.
<laughs>
근데 갑자기 뭐 어, 술을 먹어서 그런가 너무 춥다고 막 그러시면서 동료 남자 배- 남자 사원분의 뭐 자켓을 좀 빌려줄 수 있냐며
음, 어, 눈을
음,
자켓을 막 그냥 자켓을 막
흘렸군요. 네.
음, 음,
입고 그러니까 전 옆에서 봤을 때 그런 생각이 들죠. 저렇게 추울 걸 알았으면 회식이 있다고 분명히 공지를 했는데 옷을 좀
음.
어,
따뜻하게 입고
맞아. 옆에 있는 사람 그렇게
네,
어,
생각하죠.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지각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본인의
맞아요. 음,
음,
일은 조금 책임감 있게 하지는 못했지만 되게 위에서 남자분들한테 인정을 받는. 근데
음.
음.
저는 어쨌든 그때 당시에 전 유부녀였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어, 이분이었기 때문에 그게 참 저는 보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 저도 안 된다 그래야지. 음.
저한테 무슨 특히 뭐 이렇게 특별한 해가 되거나
그렇죠. 예.
음.
그러진 않았지만 옆에서 보기엔 조금 얄미워 <laughs> 보이는
예.
아.
어, 괜히 싫은.
그런 게 좀, 예,
어,
네.
있었어요.
저도 그런 부분들도 좀 경험 아닌 경험을 했던 부분 같아요.
네.
근데 이건 긴, 진짜 그냥 한 분의 남성분이지만 <laughs> 사적인 부분이지만 이렇게 <laughs> 어, 여, 여자분들이 보는 그런 관점하고 다르게 이렇게 잘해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나 봐요.
음. 어, 저는 항상 청일점이죠. 예. 음.
이렇게 인기가 있다라는
그럼요.
그런가요,
있죠.
게.
교빠님?
아, 그렇죠.
네.
일을 잘하면서 이쁘면 어, 오죽해 좋겠습니까?
네. 맞아요.
그런데 어, 이쁘기만 하면 또 이런 옆에 있는 사람들이 좀 불편할 수도 있다.
맞아요. 음.
<laughs> 음,
그러면 성격에 따라서 좀, 아, 뭐 이 정도야 애교지 하면서, 어, 좀 대리님 이것 좀 부탁해도 될까요?
음.
하면 다 해주고 싶은 마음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게 대부분일까요? <laughs>
그런가요, 교빠님?
어, 어,
교빠님한테 갑자기 물어보고 싶어요.
어우, 한, 한 분 더 있어야 되나?
남자분이니까.
저는 엄청난 세속적인 사람입니다. 네.
어, 잠깐 월드컵을 해자,
네,
네.
해보자면, 어, 미모가 너무 출중하나 본인의 일을 잘 안 하는 상황과
네.
음.
음.
능력은 너무 출중하나 이렇게 애교나 이런 건 별로 없는 사람. 둘 중에 어느 분이 더 호감이 가실까요?
어, 저는 세상 사람입니다.
어, 네.
네.
아, 왠지 대답을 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음. 저는 어 이름 못 해도 됩니다. 네, 어,
아, 그렇죠.
어,
얼굴만 이쁘면 됩니다. <laughs> 그 그것보다도 어, 일은 일은 솔직히 어, 그렇게 중요 잘하는 거가 그 사업장이나 뭐 이런 데서 중요하겠지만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그 일이 일을 잘한다 혹은 능력이 좋다라는 거는 저는 그렇게 평가는 안 하는 편이에요.
네. 음.
왜냐하면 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로 인해서 모든 게 다 만들어지는데 어, 너무 좀 다큐로 가는데 또
음. 우리 교빠님
<laughs> 아니야, 괜찮아요.
<laughs> 어, 음,
너무 교회
예, 좋은
어,
오빠로
말인데, 네.
어.
자꾸.
맞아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그 능력으로만 평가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선은 사람과의 관계가 먼저 우선이 됐을 때 일의 능률도 더 높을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음. 음, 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사실은, 사실은 그 상황이 어땠느냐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제
그쵸.
그럼요. 네.
애교, 애교를 부려도 조금 옆에서 아, 좀 이쯤이야 하면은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고, 일 관계도 완벽이냐, 조금 미습한, 미흡한데 다음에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럼요. 네.
이런 것도 좀 상황에 중요한 부분인 것
음, 음,
맞습니다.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극단적인 상황과 아닌 상황을 조금 말을 했는데, 사실은 이걸 배제할 수 없는 게 사회 현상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음. 어, 어. 그게 진짜 썩을 세상이죠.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참 보면,
<laughs> 그래서
아니, 제가 저도
음,
네.
이제 교빠님한테 좀 약간 몰아붙이긴 했지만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좀 외모가 출중한 남자분과
맞아요.
음.
그 반대의 역으로 그렇게 한다면
그렇죠.
키 작고 막 음, 뚱뚱하고 뭐 이런,
여성분들도 예, 똑같은 입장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네.
그래도 이제 그럼에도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느냐라는 지혜를 가지고 <laughs> 그 사람을 조금 마음을 알아주면서 하는 게 어, 난 네가 참 좋다 이래서 라는 제목을 <laughs> 갖고 어, 갖고 싶네요.
음. 네.
<laughs> 어, 네, 그래서 어, 책임감 있는 사람과 네, 그렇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 우리들이 각자 자기 몫을 다하자라는
맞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것으로 결론을 맺겠습니다.
문제는 나네요, 나.
<laughs> 아, 아니요.
<laughs> 외부 사람이 아니라 나네요. <laughs>
네.
아닙니다.
어,
야, 너를 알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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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우리 이제 친구나 뭐 이렇게 좋은 사람 뭐 이렇게 짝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 너 나하고 참 잘 맞다. 그러면서 너 무슨 혈액형이야?
음.
이렇게 또 혈액형으로 물어보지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뭐 반드시 혈액형이 맞다, 뭐 혈액형 궁합이 뭐 절대적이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네네네. 네.
음.
저랑 친한 관계를 맺은 사람들의 혈액형은 거의 같은 것 같아요.
아,
저는 A형 혈액형인 사람들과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아,
아, 궁합이
그래서,
어.
잘 맞는구나.
예, 그래서 그런 혈액형 궁합을 뭐 백 퍼센트 신뢰하지는 않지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A형이다.
예. 음.
그래도 성향이 같다라는
아.
뭐, 예,
그런 것도 있을 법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예.
예,
받아주고 어, 안아주고 할 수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같은 성향.
네.
어. 이- 우리
맞습니다.
저는 진짜 많이 그래서 그 혈액형이 참 똑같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교빠님도 있나요? 네네. 어, 어.
둘 다 말을 안 하고 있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제가 이제 트리플 A형이에요.
부딪히니까.
저는 O형 같은 triple A형인데 겉으로 보이는 거는 뭐 O형
네.
어, 아, 네.
같은데 어, 말하는 거나 뭐 이런 건 좀 A형 같아요. 근데 우리 아내가 또 triple A형이에요.
어,
그런데 둘이서 이제 이렇게 부딪히거나 싸우면 어, 되게 깊이 그 한 말 한 말을 깊이 깊이
어,
음.
생각하고 또 상처를 깊이 깊이 아무르게 해서 곪게 만들어요.
아,
<laughs> 어, 그래서 언젠가 터지게 만드는 뭐 그런 성향인데 좀 어, 만약에 O형이나 혹은 뭐 다른 형이랑 좀 만났으면 뭐 나를 좀 이렇게 좀 편하게 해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아.
아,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네.
예, 예.
네.
아니 저는 그 혈액형 얘기를 또 하시니까 보니까 예전에 이제 저희 그 남편이 랑 이제 결혼하기 직전에 뭐 혈액형 궁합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음.
어,
그래서 해봤어요.
네네네.
<laughs> 해봤는데 결혼 날짜 잡고 <laughs> 다 해놨는데 저희 남편의 혈액형 에이비형이에요.
어, 어,
어.
근데 이제 거긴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깊은 관계가 아니면 헤어져. <laughs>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음,
같이 잘?
거의 십팔 년째 함께 동거동락하면서 잘 살고 있는 거 보면 그렇게 또 백 퍼센트도 맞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러게요. 어, 음, 아,
네. 네.
그래요.
음,
그러고 보면 그 혈액형이 똑같아서 잘 맞을 수도 있지만 달라서 맞춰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음, 그렇죠.
그렇죠.
드네요. 그래서
네네네.
어.
이것도 또한 관계에서 정답은 없는 걸로.
그러니까 뭐 혈액형이 관계에 중요한 또 역할은 안 한다.
역할은 아, 아닌
안
아,
걸로.
한다.
아,
<laughs>
아닌
네, 그렇게
그래서
걸로.
결론 짓죠 뭐.
어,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보통 보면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는 정답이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 상황에서 내가 그 사람을 조금 더 얼마나 들어주고 또 얼마나 또 배려해주고
음,
네.
서로 각자 이러면은 음, 다 난 네가 좋아라는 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쵸. 네네.
네, 오늘 난 네가 좋아 이렇게 이야기 나눴는데 더 좋은 이야기 우리 오늘 이어갈게요.
맞습니다.
마을 생활 감상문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부터 마을 생활 감상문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름하여 마을 생활
마을 생활
생활
감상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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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의 감상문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로 나눠볼까요?
어, 제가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네.
음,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거는 아니고요.
네.
음, 며칠 전에 이제 요즘에 날씨가 좀 따뜻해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 강아지가 있어서 강아지를 데리고 이 방학천길을 산책을 다녔었어요. 근데 몰랐었어요.
음.
저는 거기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다채로운 상점들이 있는지를 몰랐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지나만 다녔지 유심히 보진 않았는데 산책하면서 이제 편안하게 걷다 보니까 새로운 것들이 눈에 자꾸 띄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뭐 마음이온이라는 무슨 심리 관련된 그런 곳도 있고 사유의 사유라는 책방이 하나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러니까 외관에서 봤을 땐 되게 좀 좀 분위기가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여가지고 안에 강아지 데리고 들어가서 이제 살펴봤는데요. 어, 그 책방 자체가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책들이 있지는 않았지만 역사하고 문화에 관련된 책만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아, 거기 책방에서는요.
예. 네, 네. 근데 거기 한쪽 켠에 그 옛날 타자기 있죠, 선생님.
네. 네네네.
타자기가 있어가지고 그 책 앞표지에 포스트잇으로 그 책방 서점 주인분께서 타자기로 그 책에 대한 감상문을 한 페이지 정도 간략하게 타이핑해서 이렇게 붙여놓으셨더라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그 책이 자, 이러이러한 느낌을 주는 책이다. 뭐 이런 얘기를 이렇게 타이핑을 하셔가지고 주셨더라고요.
음.
이렇게 붙여놓으셨는데 되게 좀 되게 정성스러운 느낌이 났고 그래서 제가 거기서 책 한 두 권을 구매를 해서 지금 읽고 있는 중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어. 음. 음.
그래서 아, 우리 동네도 이런 책방이 있구나. 작지만 되게 특화되어 있는 되게 좋은 책방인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여쭤봤더니
음.
네.
혹시 개인 출판 같은 것도 하시냐고 여쭤봤더니 그럴 계획도 있으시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되게 눈여겨볼 만한 서점이 있어가지고 아, 우리 동네도 이런 서점이 있구나라는 걸 또 다시 한번 느끼는 계기가
어.
아, 그러네요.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다니지 않으면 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것들, 어, 투어하면서 좀 알아보고 산책하면서 알아보면 좋겠네요.
네네.
예, 오늘은 저기 뭐야, 노프로님이랑 저랑 조금 그 텔레파시가 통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런가요?
음.
네네. 그 마을 생활 감상문 하면 꼭 이야기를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어, 저도 조금 산책 아닌 산책을 조금 마음이 무거워서 <laughs> 힐링하고자 어, 돌아 이렇게 했는데 어, 우리 마을에 이렇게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거를 몰랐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이런 감상문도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마을에 이렇게 투어.
마을에 얼마나 사셨죠?
네, 마을에 좀 있었는데도 그런 여유를 못 가졌나 봐요.
음. 아.
그래서 어, 저기 안방에 가면 일일이육 정점이 있어요. 그러면 그 뒤로 가는 북한산 둘레길을 가는 기- 코스가 있나 봐요.
음. 어.
어, 맞아요.
근, 예, 근데 그 바로 가까이에 졸졸졸졸졸졸졸 무슨 소리죠?
졸졸졸졸.
졸졸졸졸.
물소리죠.
그쵸, 물소리.
<laughs> 네.
그 물소리만 듣고도 힐링이 될 수 있는 우리 동네다.
어. 물이 흐르나 봐요.
방학동이다. 어, 물이 흐르더라고요.
네. 어.
개천에.
어.
그래서 발을 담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으나 추운 관계로.
음,
그래서 그 뒤로 이어서 이렇게 해서 산을 타고 올라갔더니 그렇게 높, 저기 뭐야, 멀지 않은
음,
음.
짧은 시간 동안 힐링할 수 있는 북한산 둘레길이 있, 있음에도 왜 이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어, 그래서 마을 감상문에는 우리 마을 투어를 우리 해보면 어떨까라는 감상문이 들었습니다.
음. 어.
네.
<laughs>
알려주시는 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laughs>
<laughs> 아, 저희 공감수다를 거기서 촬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날씨가 풀리면
그러네요.
네.
정말 북한산 둘레길에서 발도 담그면서 편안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예, 따시. 네. 네.
전화 연결할까요?
생각을 해보네요.
전화 연결? 저는 안에 있겠습니다. <laughs> 네.
어, 갔다 오신
예.
어,
분들 소감 한번 신청 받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아니, 가서 직접 이렇게 녹음, 녹음하셔가지고, 그리고 오셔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 저- 흐르는 냇물 녹음 한번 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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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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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마을 감상문까지 듣고요. 오늘은 난 니가 참 좋아를 주제로 이야기 또 나눠보았습니다. 역시 함께 어울려 사는 공동체 속에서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힘을 얻고 행복을 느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오늘도 사람과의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관계의 중요성 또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것뿐 아니라 나와 현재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의 아이짱 맘 제작의 도봉구 테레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시간에 또
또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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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또,
끝, 끝.
고생하셨습니다.
어떻게 또, 그냥, 그냥, 우리, 우리 교빠님 오늘 너무.